좋은 취지로 자문을 제공했는데 불법?
위험관리, 보험설계, 투자설계 이걸 전반적으로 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금융상품 자문에 대한 내용은 해당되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저는 밝혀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정확히 명시해서 금융소비자보호법상의 금융상품자문업법.
네.
네, 이게 이제 시행령까지 지난달에 나왔잖아요.
네.
에프피들 입장에서 본 이 법 시행령을 좀 되돌아보고 우리가 어떤 영향을 받는 건지, 무슨 준비가 필요한지, 우리는 어떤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그걸 구체적으로 좀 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이게 투자 권유 대행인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게 투자 권유 대행인 신분으로 펀드 권유를 하고 있는 분들도 금융상품 자문업자로 등록이 가능한지 좀 말씀해 주시죠.
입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몇몇 에프피분들과 금융위 담당 사무관과 또 미팅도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시행령이 나왔는데 좀 논조가 조금 변했다라는 게 지금 핵심인 것 같아요. 처음 법이 나왔고 만났었을 때는 어, 가능하면 시장을 활성화하겠다라는 취지의 발언들을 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크게 이제 금융상품, 음, 소비자법에서 이야기하는 금융상품은 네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투자, 보장, 그 다음에 예금, 대출.
음.
그래서 그와 관련된 판매 자격이 있으면 뭐 자문을 별도로 자격을 만들 생각은 없다라는 취지의 말씀들을 하셨거든요.
네. 시행령 나오기 전에.
그렇죠.
네.
근데 최근에 뭐 지금 입법 예고가 돼 있고 의견 수렴들을 계속 해 나간다고 합니다.
네.
하는데 최근에 제가 또 한번 만나서 미팅을 했었을 때는 약간 좀 변해, 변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이 법의 취지에 맞게끔 그 업의 활성화라는 측면보다는 금융 소비자 보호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지 않나.
네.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질문하신 내용으로 해서 시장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이전에 있던 판매 관련, 해당 상품 관련 판매 자격이나 뭐 관련 자격이 있으면 자문을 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그게 아니라 별도의 자격증을 만들거나 예, 그 다음에 그 요건을 더 엄격하게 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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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예를 들면 투자, 투자 같은 경우에는 투자공유 대행인 예를 들어서 판매 자격이잖아요.
음. 네네.
근데 지금 자본시장법에 있는 그 독립투자자문업자 혹은 투자자문업자 에프에이, 아이에프에이, 예, 여기에 준해서 예, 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예, 의견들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또 처음에 입법할 때는 자본시장법에 있는 그 에프에이도 일반 투자자문업자도 자문업자로 흡수하는 것처럼, 그래서 금융상품 자문업자 중에는 그 유일하게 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일반 투자자문업자 같은 경우에는 자문과 판매를 겸용하겠다라고 하는 게 처음에 발표될 때 보도자료에 나왔던 취지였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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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독립을 또 강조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아이에프에이가 현재 없는데 그러면 준하는 조건들을 같이 하려고 그러면 못하지 않겠냐라고 하니까 일단은 뭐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뭐 이 금융소비자보호법을 입법하시는 데에서는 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다.
없는데, 네네. 예. 네. 네.
그래서 그건 시장에서 알아서 해야 될 일이다.
네.
그 다음에 보험 같은 경우도 예, 이전에는 보험 설계사라든가 이런 별, 그 자격 갖고 할 수 있겠냐 같은 취지로 질문을 드렸을 때 뭐 별도의 자격증을 만들 생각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보험상품 자문업을 할 수 있는 별도의 자격을 만들겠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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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네. 네.
그러면 그거보다는 판매 자격보다는 조금 상위의 개념의 자격을 만들겠다.
네. 음, 음, 음.
판매보다는 자문을 하시는 분들이 뭔가 조금 더 많이 아셔야 되고 또 뭐 더 객관적이어야 되지 않겠냐.
음. 음. 음.
거기에 걸맞는 별도의 자격을 지금 예, 저 보험업법 쪽 그 담당자랑 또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어요.
음. 어차피 조언이 살짝 얹어져서 그래야 또 사람들도 설득하고 취지를 이해하고 상품을 또 구입할 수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그리고 좀 약간 섞여 있다고 보는데 결국에는 법상으로는 판매와 자문의 겸용이 전혀 안 된다.
수, 그렇죠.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 그 이제 수수료를 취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음.
어, 그리고 법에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음.
뭐냐면 음, 저기 판매에 부수해서 예, 대가를 받지 않고 금융상품 판매업에 부수하여 금융상품의 가치 또는 취득과 처분 결정에 관한 자문에 응하는 경우에는 예, 여기 금융상품 자문업에 해당되지 않는다.
음. 네. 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은행 피비분들이나 보험설계사분들이 상품을 판매하면서 부수적으로 자문하는 행위, 그럼 판매 수수료를 수취하기 때문에 예, 그거 같은 경우에는 자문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아. 음. 대신에 내가 조언을 제공할 경우에는 그거에 따른 수수료를 판매자 입장으로는, 판매인 입장으로는 받을 수 없다.
어, 판매 수수료에 녹아 있다라고 보는 거겠죠.
네네. 근데 이제 별도로 계약서를 써서 뭐 받을 수도 있고, 그거는 불가하다.
별도 수수료 받을 수, 그렇죠. 그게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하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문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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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통상적으로 재무설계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재무설계에 대한 전반적인 고객들에게 상담을 하면서 현금 흐름이라든가 이런 다른 요소들에 대한 부분들도 짚어주시지만 상품의 어떤 그런 가치, 그 다음에 혹은 취득, 그리고 뭐 이런 처분 결정, 즉 뭐 해약을 할 것이냐, 유지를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자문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을 금융상품 여기 이제 자문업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금융상품 자문을 그렇게 정의를 해요.
네네.
예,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로 인한 별도의 수수료는 받으려 그러면 별도의 저는 나름대로 조치를 해야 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재무설계사들 입장에서 보면 그게 가장 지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수수료를 받지 않는 재무설계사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지만 자문 수수료를 별도로 수취하는 재무설계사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 자문의 내용 중에 조금 전에 말한 그 금융소비자 보호법에서 이야기하는 금융상품에 대한 정, 금융상품 자문에 대한 정의, 즉, 어, 음, 저기 상품의 가치 또는 취득과 그리고 처분 결정에 관한 자문, 이게 해당되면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겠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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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왜냐하면 등록하지 않으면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으니까.
받을 수는 없는 지금 구조가 돼버려서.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요.
네네. 조항을 보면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영역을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투자, 보험, 예금, 뭐 대출 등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 사실상 우리 CFP나 AFPK 자격자들은 특정 상품에 한정해서 어떤 조언과 판매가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좀 다각도로 이렇게 접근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그러면 금융상품 자문에 이 법상 자문에 해당되는 것인지, 어느 조항에 영향을 받는 것인지.
그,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재무설계를 통해서 이걸 업으로 해서 자문 수수료를 수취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지금 되게 중요한 그 분기점이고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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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이는 금융상품 자문이거든요.
네.
자문인데, 근데 말씀하셨듯이 재무설계는 범위 자체가 상품에 한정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불가피하게 겹친다라는 말이죠.
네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현재 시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금융당국에서도 아직까지 재무설계업에 대한 어떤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정의가 정확하게 예, 파악이 되지 않고 있고 어떤 프로세스가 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라는 것들이죠.
네. 네. 이해가 네네. 네네. 음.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재무설계에 대한 업으로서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의, 프로세스, 그 다음에 뭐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계약서의 어떤 그런 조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신중하게 검토를 오히려 해야 할 때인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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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협회에서 그 티에프팀을 꾸려가지고 재무설계업의 업무 매뉴얼, 네, 뭐 재무설계 계약서, 유료상담 자문 수수료를 수취할 수 있는 그런 기본 계약서를 좀 만들어 보려고 티에프팀을 꾸렸는데요.
네. 네.
그러면 좀 그런 말씀하신 부분을 좀 반영을 해서 굉장히 정교한 어떤 뭐랄까 이게 좀 그 관심이 필요할 것 같네요.
네.
그 그냥 기존의 해왔던 방식으로 한다기보다는.
예. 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예를 든다고 한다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음.
뭐냐면 재무 고객과 이제 앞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계약서 조항 내에 어, 지금 자문 수수료, 상담 수수료를 수취하는 것은 이러한 특정 상품에 대한 내용들이 아니다 라는 부분들을 분명히 밝히셔야 된다는 거죠.
네네. 음. 네. 아니고. 네.
이전에는 위험관리, 보험설계, 투자설계를 전반적으로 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금융상품 자문에 대한 내용은 해당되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저는 밝혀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정확히 명기할 필요가 있다.
예.
음.
그러면 재무설계사들이 그러고 나서 상품을 갖다 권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네.
근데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거에 그렇죠.
판매에 이렇게 같이 가는 조언.
그 조언으로 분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네. 음.
그거를 고객과 계약을 할 때 분명하게 해야만, 뭐 이거는 아직까지 그 사실은 시행령도 나와야 되고 시행규칙도 나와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를 어, 거쳐야 되겠지만, 제가 이 시점에서 제가 굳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좀 저의 이런 의견들이 어쨌든 반영이 좀 혹시라도 이 입법을 하시는 분들이나 영향 이 관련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이런 사실 인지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네네. 음. 네. 네. 네네. 네네. 이 소비자도 막 상, 금융상품 자문과 재무 설계를 또 구분해야 하는 수고를 <laughs> 이거 뭐 이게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사실은 생각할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좀 뭔가 발달한다는 것은 그만큼 더 구체적이고, 예, 조금 더 세분화되는 게 또 이렇게 발달의 어떤 취지 개념이 또 포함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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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두리뭉실하게 뭐 돈에 대한 이야기였다고 한다면, 이제 이런 법이 나왔다고 한다면 이제 금융상품 자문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그에 반해서 재무설계 자문은 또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네네네. 아, 네. 네. 음. 서비스의 영역이 보다 구체화되고, 네, 명료하게 소비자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서 우리가 그걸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저희들한테 어, 기회이자 위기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업에 대한 정의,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비즈니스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오히려 기회도 될 수 있고요.
음, 네. 네네. 네.
금융상품 자문에 대한 상대적 개념으로 또, 예, 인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이전에는 비교할 게 없으면 그럼 금융상품 자문과 재무설계 자문이 뭐가 달라라고 이렇게 지금 이제는 이야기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음,
오히려 그래서 새로운 어떤 그런 그 업에 대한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다.
음. 그렇지만 어려운 길이죠. <laughs>
어렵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또 위기일 수도 있다.
네.
예.
네네. 음,
그래서 간단하게는 일단 계, 계약서 당장 재무설계를 하고 자문을 받고 수수료를 수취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고민이 오히려 없죠.
네네. 네. 음, 판매만, 음, 하던 대로.
뭐 하던, 예, 하면만 계속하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통해서 자문 수수료를 받던 분들 같은 경우, 혹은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정교해지셔야 된다라는 거고, 어, 음, 그러면 이런 것은 누군가가 한 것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음, 이런 재무설계를 통해서 자문 수수료를 수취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끼리 정말 처음부터 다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걸 업으로 삼기 위해서는, 예, 시장에서 향후 입법화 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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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네네.
오히려 그런 실체를 만드는 작업들을 지금 같이 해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음, 할 필요가 있다. 음, 여기서 드는 질문이 우리가 비투비 재무설계라고 해서 종업원 복지로 어, 일정 부분, 그러니까 단체와 단체가 기업과 그 재무설계 법인이 협약을 맺고 어, 그 기업에서 어떤 복지 정책의 일환으로 이제 서비스 이용에 대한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여기서 가서 상품 판매 보통 그런 조건이 붙잖아요.
음, 그렇죠.
상품 판매 없이 조언을 해주는 상담을 해주는 이런 서비스도 지금 존재하는데 그럼 이것도 금융상품 자문에 해당되나요?
음, 아까 같은 말인 것 같은데요.
음,
거기서 금융상품 자문을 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거죠. 그 가치 처분 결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예, 일 대일 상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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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중요한 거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강의를 하는 같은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거든요.
네. 아, 네.
법상. 예, 법상 그렇게 되어 있고 일 대일 상담일 경우에는 영향을 미치는데 조금 더 분명하게 해줘야 되겠죠.
네네. 네. 네.
그거는 비투비, 그러니까 즉 재무설계 회사와 그 해당 기업과의 계약서 상에 이미 그것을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고객한테도 다시 한 번 더 인지를 시키고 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해야 우리 어 혹시나 모를 이 법에 따른 그런 위반 이런 위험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네네. 아, 명확히 해야 되네요. 네. 음, 음, 그쵸. 좋은 취지로 자문을 제공했는데 불법? <laughs> 뭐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일 수도 있어요. 네. 예, 법이 없었으면 굳이 네, 밝히지 않을 사실이지만 이제는 법이 생겼기 때문에 아, 저희들은 재무설계업입니다가 아니라 우리는 금융상품 자문업이 아닙니다라고 이렇게 밝혀야죠.
음, 음, 네. 음,
오히려 참 아이러니하죠.
음,
재무설계가 고유의 어떤 그런 업으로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금융상품 자문과 재무설계는 무엇이 다른가라는 고민을 하면서 이, 예, 그러면서 이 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도 않나라는 생각을 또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음, 차별점을. 음, 네.
음, 뭐 보험상품 자문업도 여기 내용이 나오지만, 예, 일단은 지금 보시면 법의 어떤 그런 인적 요건이라든가 인적 요건 곧 자격 요건이죠.
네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입법 취지는 시장 활성화였지만 이제는 업의 활성화보다는 소비자 보호 쪽을 원래 기본 취지로 이제 가고 있다.
네네네. 네. 소비자 보호. 네네.
그리고 보험 상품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질의를 했었어요. 그래서 보험 상품 자문업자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별도의 자격을 만들 거다.
네. 음, 음, 네.
근데 투자 상품하고 비교해 보면 투자 상품은 어 저기 에프에이들이 판매하기 위해서 판매 수수료가 저렴한 별도의 온라인 상품이나 전용 상품들이 개발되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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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보험 상품도 그런 상품과 플랫폼 개발 의사가 있냐고 이렇게 금융위 담당자한테 여쭤봤더니 아, 그것은 금융의 영역이 아니고 시장에 영역 맡기겠다.
네. 네. 시장에 맡기겠다. 음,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오히려 개입하는 것 자체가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 사실은 현장에서 조금 그렇게 보여지지 않을까요?
활성화는 요원하겠네요.
고객 입장에서 자문수수료 별도로 부담하고 판매 수수료하고 똑같은 또 상품을 또, 또 해야 하고, 오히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재무설계랑 상품 판매랑 또 분명히 구분해서 저희들이 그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또 기회일지도 않을까 생각해요.
네네. 네. 음, 비싼 상품을 굳이 살 필요가 없죠. 네네. 음,
예.
네.
지금 현재 자본금 요건은 어떻게 되죠? 투자 자문과 보험 상품 자문, 투자 상품 자문과 보험 상품 자문.
네, 각 상품당 일억 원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투자 상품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영역들이 범위가 이제 더 커지게 되면 다룰 수 있는 상품들이 많아지게 되면 예, 이억 오천까지 확대를 해야 되고, 지금은 이제 펀드만 하겠다라고 하면 일억, 보험 상품 일억, 예, 예금 일억, 대출 일억, 각 일억씩이죠.
네네. 일억. 네. 음, 음.
그래서 다 하려 그러면 예, 그 자본금 요건을 다 갖춰야 되죠.
네. 정리하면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판매하고 자문은 겸용이 안 되는데 자문은 영역 네 가지 영역별로 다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은 자본이 필요한 네, 사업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서비스업이.
사업이 되고 등록금뿐만, 아, 저기 등록, 저기 자본금뿐만 아니라 물적 갖춰야 될 이렇게 물적 시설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요건들이 또 법에 예, 나와 있죠.
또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거 보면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 또 그 그러한 공간, 예, 설비 이런 것들 갖추려고 그러면 보통 문제가 아니죠.
음, 음, 음. 이렇게
미국 같은 경우는 판매와 자문이 이제 겸용되고 있고요, 그죠?
네네.
어, 영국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이 모델을 맨 처음에 어떤 벤치마킹했던 영국의 아이에프에이 모델 같은 경우도 아이에프에이가 도입되고 한 십이 년 정도는 알디알, 예, 이 도입되기까지는 판매와 자문을 겸용을 시켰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이 일단은 자문 시장이 판매업자들이 자문을 이렇게 하면서 서비스를 갖다가 정말로 현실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만들어낸 서비스랑 이게 관념상으로 만들어낸 것은 저희들 뭐 CFP 도입한 지 이십 년 동안 관, 관념은 엄청나게 지금 발달해 있죠.
음.
근데 실무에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판매와 자문이 겸용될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조기에 자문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엄격하게 적용이 되는 것은 굉장한 아쉬움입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행히 전체 자문으로 규정하지 않고 금융상품 자문으로만 규정을 했기 때문에 재무설계, 어, 우리 재무설계사들 입장에서는 그 영, 그것도 이렇게 틈바구니 내에서 우리의 또 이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만들어야 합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음. 음. 기회는 있다기보다 만들어내야 된다.
있습니다. 있, 있는데 예, 지금 허허 벌판으로 있죠.
네네네.
여기서 우리가 집을 지을 건가 말 건가는 저희들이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아주 주택, 음, 음, 음,
자칫 잘못하면 그런 법적인 어떤, 어떤 그런 소송이나 이런 거에 또 말릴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개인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대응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에프피 협회를 중심으로 해서 에프피들이 직접 여기에 관심 가지신 분들이 티에프팀을 구성하던 하면서 조직화하고 목소리들을 갖다 모으고 또 그런 실전에 또 적용한 어떤 그런 실제 practice 경험들을 또 나누고 하면서 업을 구체화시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네네. 네. 네. 음. 네. 음. 네네. 네. 음. 네. 네. 음.
우리한테 기회가 주어졌어요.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사업의 속성상 예, 자영업성에 가깝게끔 개별적으로 일하시는 영역들이 많았잖아요.
네네. 음. 네.
근데 그전에는 그렇게 했어도 됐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계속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으로 주장해서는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이런
네네. 네. 네. 음.
음.
오히려 법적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생각을 하시는 분들끼리는 자기 것을 내놓고 경험을 나눠야죠.
음. 음. 네네. 음.
예, 오히려 이게 뭐 알려준다는 차원이 아니라 아, 나의 방식은 이 법으로부터 안전한가?
네네. 음.
오히려 그런 검증을 받는, 검토를 받는 그런 차원에서.
음. 그런 포럼이 좀 형성이 돼야겠네요, 서로.
그렇죠.
음.
네, 그렇게 해서 또 그런 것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비즈니스가 되고, 예, 그런 거를 뭐 각종 그 뭐 학회가 되든 아니면 뭐 이런 정부 이렇게 공청회가 되든 이런 데 이제 계속 준비된 어떤 그런 자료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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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된 의견을 좀 제출해서.
그렇죠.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제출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무설계업은 이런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지 않은 게 기회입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그것은 <laughs> 금융상품 자문업하고 비켜갈 수 있는 제 판단이지만 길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것을 저희들이 이 기회를 잘 살리셔야 됩니다.
음. 음. 음.